자, 신명기 십육 장 말씀, 어, 퀴즈 풀이입니다. 자, 신명기 십육 장 드디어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어, 절기가 나왔네요. 절기. 음, 절기가 나왔는데 아마 우리 청소년분들은 아예 절기를 모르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죠? 절기가 뭔가요? 라고 <laughs> 생각하는 친구들. 그죠? 그래서 어른들은 사실 절기를 상당히 어려워하는데 이 절기가 여기 등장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우리 친구들이 그래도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는 그냥 기억할 수 있게 간단히 전사님이 절기에 대해서 설명도 조금 해주고, 어, 오늘 십육 장 함께 문제도 풀고 공부도 해보도록 할게요. 십육 장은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되는 장이야. <laughs> 알겠지? 모르는 말이 많이 나와서, 모르는 말이 많이 나와서. 알겠죠? 자, 우리 십육 장 일 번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것은 하루 중 언제인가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하루 중 언제인가? 음. 어, 신명기 십육 장 처음에 나와요. 처음에. 첫 절 일 절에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십육 장 일 절에 나오는데 아빕월 밤에. 네. 음, 아빕월은 뭔가요? 어. 이스라엘 말로 달을 나타내는 말이야. 우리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런 것처럼 달을 나타내는 말이랍니다. 여러분. 자, 그 아빕월 밤에, 어, 출애굽을 시키셨어요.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은 언제인가요? 이런 거, 이런 거. 니산월, 아빕월, 아달월, 기슬르월. 어렵죠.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월을 나타내는 말일 뿐이에요. 어, 그래서 뭐 그렇게 복잡하게 안 생각해도 돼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은 언제느냐? 바로 두 번째 아빕월이에요. 이것도 우리 십육 장 일 절에 나왔었죠? 아빕월 밤에 나왔다고 했죠. 아, 아빕월. <laughs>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아빕월에 뭐 유월절 같은 행사도 하고 지금은 유월절이 부활절 같은 개념으로 되었는데, 어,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경은 유월절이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자, 세 번째. 이스라엘 남자가 일 년에 세 번 여호와께 지키는 삼 대 절기는 무엇인가요? 어, 일 년에 세 번 지키는 삼 대 절기. 어, 여러분들이 교회를 오래 다닌 친구들은 알 거야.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절기가 있죠? 여러분들은 어떤 절기? 성탄절, 뭐 부활절, 그리고 또 어떤 절기가 기억이 나요?
뭐 추수감사절 이런 거 기억이 나나요? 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절기 때마다 하나님을 더 특별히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요. 이스라엘 남자 일 년에 세 번 여호와께 지키는 삼 대 절기는 우선 성경의 십육 절에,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너, 십육 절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하나님 여호와를 특별히 뵙는 날, 그게 세, 세 날이 나왔죠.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네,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음. 자, 전사님이 잠깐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대해서 잠깐 간단히 이야기를 해줄게요. 우선은 무교절. 보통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하면 무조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유월절이거든요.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으니까요. 근데 어, 무교절과 유월절을 같은 날이라고 볼 수 없지만 유월절은 주일, 일요일에 해당되는 그 주일날이 딱 유월절이에요. 그러면 유월절이 딱 되잖아요. 그럼 그날 주일날 딱 되면 유월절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나서 유월절 동안은 지켜야 되는 여러 규례들이 있어요. 뭐 무교병을 먹어야 되고 일주일 동안 하나님 예배해야 되는 그런 절기가 있는데 그거를 일주일 동안 유월절이 딱 시작되는 일요일 빼고 월요일부터 그 다음 날까지 어, 칠 일간을 어, 무교절을 지켜요. 무교절. 그러니 유월절이 무교절의 어떤 포문을 여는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같지만 조금은 구별이 되는 절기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유월절기를 시작으로 무교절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칠칠절은 뭐냐? 그렇게 유월절이 시작이 됐잖아요. 유월절이 시작이 되고 유월절 안에 이제 무교절이 해당이 되죠. 며칠 동안. 그리고 또 그 기간이 칠칠, 어, 사십구 일, 칠칠이 사십구에서 어, 주가 일곱 번 지나갔을 그 사십구 일째까지가 칠칠절이에요. 음, 사십구 일 동안 보낸다고 해서 칠칠절이라고 봅니다. 어, 유교절을 시작, 자, 이걸 해야 돼요. 유교절이 시작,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칠칠절, 사십구 일째가 되는 그 기간 동안 칠칠절, 그리고 칠칠절이 마지막 되는 그 오십 일째 되는 날, 거기를 뭐라고 해요? 오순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순절. 그래서 유월절이 있고 오순절이 있는데 유월절과 오순절 사이에는 이 앞쪽에 어, 무교절이 있고 전체적으로 뭐가 있어요? 칠칠절이 있는 거예요.
아, 좀 이해가 됐나요? 이렇게 말로 하려니까 여러분들 이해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오순절을 보내고 난 뒤에 그 해에 첫 소산, 첫 곡식, 어떤 추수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추수를 하게 되는 그 날을 초막절로 지켜요. 초막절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개념으로 초막절을 드리게 됩니다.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텐트, 초막을 치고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는, 하나님 안에서 지냈던 그 절기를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해요. 그리고 나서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우리를 살게 하신 것처럼 일 년 동안의 삶을 마무리하면서 소산물을 이렇게 풍성하게 우리에게 어, 풍년이 들게 해주신 걸 감사드린다. 우리에게 이런 소산을 주신 감사드린다. 그런 개념으로 지키는 게 어, 초막절이 되겠습니다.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하지만 여기에서는 어떻게 나왔다고요? 유월절을 무교절로, 그리고 오순절을 칠칠절로, 그리고 초막절은 같은 이름을 썼네요. 초막절은 장막절, 어, 장막을 친다, 초막을 친다, 장막절이라고도 불립니다. 십육 장 십칠 절을 쓰세요. 선생님이 아까 읽어줬는데 뭐라고 나왔냐면요. 그런 하나님의 절기 때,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 날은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더 가지고 나오라 이거예요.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감사가 무엇일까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런 절기 때는 우리가 찬양도 드리기도 하고 뭐 특송도 드리기도 하고 예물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나의 감사의 제목들을 드리는 절기를 말한답니다. 자, 그리고 음, 오 번. 오 번 유월절을 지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이 말씀은 유월절을 어떻게 지키는가에 대한 십육 장 삼 절부터 팔 절에 걸쳐서 설명이 되어져 있어요. 자, 삼 절부터 팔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네, 함께 보도록 하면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어, 유교병은 뭐고 무교병은 뭐냐라고 말할 때 음, 누룩을 넣지 않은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으로 말하면 빵 만들 때 이스트 같은 거, 빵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 있죠. 이물질을 넣지 않은 그 음식, 이물질을 넣지 않은 빵을 무교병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맛은 좀 없겠죠. 여러분들 세례 받을 때 이 동그란 거 봤죠. 세례가 아니고 성찬식 할 때 포도주와 함께 그게 이제 무교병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맛이 어때요?
어, 슈퍼에서 파는 뻥튀기처럼 맛도 안 나죠? <laughs> 네, 그렇게 아무 맛도 나지 않는 어떤 첨가물을 하나도 넣지 않는 순수한 그런, 어, 음식이 무교병 되겠습니다. 자, 무교병을, 어, 먹어야 됩니다. 유교병은 먹으면 안 돼요. 유교병은 이스트가 들어간, 어, 요즘식으로 말하면 아주 맛있는 빵 같은 거 해당됩니다. 그래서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 고난의 떡을 먹어야 된다고 했어요. 사 절, 그 이레 동안에 내 모든 지경 가운데에 누룩이 보이게 하지 않게 할 것이요. 누룩이 이스트 같은 거, 빵을 부풀리는 거, 이스트 같은 것입니다. 자, 그것을 보이지 않게 해야 된대요. 그리고 내가 첫날 해질 때까지 제사 드린 고기는 밤에 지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네. 그리고 유월절 제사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각 성에서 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드리냐? 한 곳에서. 보통 여러분들이 예수님 말씀 배울 때 어디였죠? 거기가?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렸죠? 자, 그러면 어디서 드리지 말고 육 절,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가 애굽에서 나오지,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녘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어디? 택하신 곳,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이제 언약궤가 있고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던 그곳이었겠죠. 택하신 곳에서 어, 유월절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곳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네. 너는 엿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째 날에 이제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죠. 일곱째 날까지 유월절 다음 날부터 무교절이니까요. 유월절의 마음가짐으로 무교절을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칠 일째가 되는 날 각 성회로 모이고 교회로 다 와서 하나님께 더 큰 기쁨의 예배를 드리라는 말이겠죠. 일하지 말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유월절을 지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첫 번째, 유교병을 먹지 말아라. 맞죠? 두 번째, 어, 이레 동안 모든 지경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하라. 음, 맞죠? 보이지 말라고 했죠. 그리고 세 번째, 유월절 제사는 각 성에서 드려야 된다. 아니죠. 각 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에서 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네 번째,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라. 음, 정답은 어, 세 번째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신명기 십육 장 조금 길게 어, 공부를 했어요. 많이 중요한 성경이고 또 보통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어, 그런 많은 것들이 들어간 장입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그래도 어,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 기억하시면서 어, 문제와 답 <laughs> 열심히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어요. 오늘도. 음, 잘했어요.